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상속증여 전도사 나철호입니다. 자, 여러분 그 불과 며칠 전에 어, 배우자 상속세 폐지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는데 어, 최근에 다시 삼월 십이일자네요. 기재부에서 유산취득세 도입 방안 발표에 대해서 보도자료를 냈습니다. 자, 여러분 사실은 어, 과거에 이제 추경호 부총리 시절부터 유산세, 유산취득세 전환을 위한 티에프 조세개혁단에 물론 저도 잠깐 참석을 했지만은 어, 연구를 했지만 미루고 미뤄서 이제서야 사실은 어, 발표가 되는 것 같습니다. 늦은 감이 있습니다. 사실은 유산세, 유산취득세 도입에 대해서는 굉장히 공감을 합니다. 전문가 입장에서는. 그러나 조금 이제 아쉬운 점은 첫 번째는 정부와 여당 간의 이 정책의 엇박자가 나고 있다. 이따 좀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 상속공제 관련해서도 지금 여당과 정부의 입장이 엇박자가 나고 있다. 두 번째, 여러분 유산세에서 유산취득세 도입하는 것도 사실은 법에서 규정하고 있어서 국회를 통과해야 되는데 현재 다수당인 야당의 반대가 현재 심해서 이게 과연 국회를 통과할 것인지 과연 실행될 수 있는지에 대한 의구심이 듭니다만은 현재 유산세, 유산취득세 도입에 관련된 부분은 굉장히 사실은 어 굉장히 공감이 되고 전문가 입장에서는 굉장히 실행을 해야 될 분야이기에 유산세, 유산취득세 관련된 효과 및 스토리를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현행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증여는요, 증여를 받는 수증자 수를 늘리면 늘릴수록 증여세가 줍니까? 변동이 없습니까? 수증자를 늘릴수록 증여세가 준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왜 그러냐면 증여세는 취득과세형이야. 취득자인 수증자를 기준으로 계산한다는 거야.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상속세는 어? 상속재산을 받는 상속인 수를 늘리면 늘릴수록 상속세가 줍니까? 변동이 없습니까? 변동이 없다라는 거야. 그것은 이 상속세는 취득과세형이 현재까지 아니라, 음? 유산세, 유산, 유산세, 아버님의 유산 전체를 기준으로 계산한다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증여는 취득과세형이고 상속은 유산세 방식으로, 음? 이게 틀리다는 거지. 이렇게 과세 방식이. 여러분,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상속세가 있는 나라가 스물네 나라다. 이 중에서 이 유산세 방식을 선택하고 있는 나라가 네 나라입니다. 밑에 유산취득세지, 상속인을 기준으로 계산하는 나라가 스무 나라 정도 있다라는 거야. 이 네 나라에는 어디 있습니까? 미국, 영국, 덴마크, 우리나라. 그래서 사실은 우리나라 상속증여는 가장 큰 특징이 증여는 수증자를 기준한 취득과세형이고 상속세는 취득과세형이 아니라 유산세 방식을 이루고 있다는 게 가장 큰 엇박자라는 거야. 그래서 세금은 사실은 재산을 취득한 자, 납세 의무자를 기준으로 계산하는 것이 사실 맞다라는 거야. 그래야 조세 저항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방식에서 이 방식으로 바꾸다, 바꾸자는 게 유산세에서 유산취득세 방식 전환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현재 보도자료에 나와 있는 주요 설명을 제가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된다는 거야. 유산세는 피상속인 아버님의 전체 재산을 가지고 계산을 해. 그래서 세금이 나오잖아. 이거를 상속인별로 각자 받은 상속재산을 한도로 연대납세 의무를 지잖아. 이렇게. 이게 그렇게 하지 않고 지금은 피상속인의 전체 상속재산을 상속인별로 먼저 쪼갠다라는 거야. 그래서 각각 계산하자는 거야. 가장 큰 차이는 뭡니까? 이 방식에서는 신고서가 가장 쉬운 게 한 개가 나와. 아버님을 기준 계산했으니까 한 개잖아. 이 방식에는 상속세 신고서 몇 개 나옵니까? 상속인별로 나오는 거지. 두 개에서 뭐 이렇게. 이게 가장 큰 차이라는 거지. 자, 여러분. 그리고 또 하나가 사전증여 상속재산 합산 테마에서 여러분, 상속인은 십 년 이내 증여받은 재산이 합쳐지잖아. 현재 수유자라는 것은 상속인이 아니면서 유언 등에 따라 상속재산을 취득한 자야. 근데 그 외자, 그 외자가 가장 큰 게 누굽니까? 상속인이 아닌 자들이잖아. 가장 쉬운 게 며느리, 그 다음에 손주, 그 다음에 제삼자가 있을 수 있잖아. 응? 뭐 공익법인이든 기부단체든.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뭐냐면 우리가 상속인이 아닌 자에게 사전 증여를 한 것들은 오 년 이내에 증여받은 재산은 상속재산에 들어가 버려. 그렇잖아. 그럼 유산취득세 방식으로 했을 때는 늘어나는 세금을 누구한테 귀속시키냐라는 쟁점이 발생이 돼. 유산취득세를 도입하면서는 이것은 당초 증여세 부과로 종결하겠다. 여러분, 유산취득세 도입에 따라서 가장 이제 처리가 돼야 되는 것들이 직접 귀속이 안 되는 것들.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제 상속인이 아닌 자에게 사전 증여했을 때 늘어나는 세금을 누가 부담할 것이냐. 또 하나가 뭐가 있을까요? 상속 추정이지. 아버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현금 인출한 금액을 소명하지만 상속재산이 늘어나잖아. 그걸 누구한테 귀속시킬 것이냐라는 게 이슈가 되는데, 현재 보도자료에는 거기에 대한 설명은 현재 빠져 있습니다. 이게 제가 강조했던 부분들이죠. 개별적으로 쫓아갈 수 없는 그런 항목들을 유산취득세에서는 어떻게 도입할 것이냐. 자, 그 다음 인적공제. 여러분, 인적공제는 현재 기초공제와 그 밖에 인적공제 플러스 배우자공제잖아. 현행 어떻게 돼 있느냐. 일괄공제 오억을 하거나 기초공제 오억 플러스 자녀 일 인당 오천만 원, 미성년자 십구 세까지, 장애인 기대여명까지, 연로자에서 중복 적용이 안 됐었죠. 이게 어떻게 되느냐. 일괄공제 없애고 기초공제 없애고 이 자녀공제를 빼자라는 거야. 일 인당 얼마까지? 오억까지. 두 사람이면 십억을 해주고 나머지는 추가 공제 더 하겠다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겠다는 거야. 이게 일괄공제라는 게 없어진다. 자, 두 번째, 배우자 공제는 어떻게 할 것이냐. 과거에는 어떻게 했습니까? 응? 배우자 실제 상속분을 가지고 법적 상속분에 최대 삼십억 있죠. 배우자가 상속재산을 하나도 안 받아도 살아있으면 얼마를 해준다? 그렇지. 오억을 해줬잖아. 근데 이거를 현재는 없애겠다라는 거야. 배우자가 실제 상속받은 분만 인정하겠다. 배우자가 실제로 안 받았어? 그럼 배우자 공제 제로입니다. 그러나 십억까지는 법적 상속분을 초과해서 받아도 십억까지 인정해 주겠다라는 거야. 이렇게. 근데 실제로 이제 안 받으면 제로라는 거예요. 제로라는 거. 최대 한도는 동일하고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보면 인적공제는 아까 이야기했던 자녀 등 공제와 배우자 공제를 합친 거잖아. 지금은 여러분 얼마가 공제가 됩니까? 십억이 되잖아. 이렇게. 현행은. 자, 배우자 삼억 받았고 자녀가 칠억 받았을 때 배우자 공제 최저 오억, 일괄공제 십억이 됐단 말이야. 바뀐 규정에 의하면 배우자 공제는 배우자 실제 상속받은 것만 인정을 해. 삼억, 그렇잖아. 십억 이하까지는 실제 상속받은 거를 법적 지분을 초과하더라도 인정해 주니까 기본공제는 오억이네. 왜? 자녀가 한 사람이니까. 그러면 한도가 팔억이네. 그러면 과거보다 못하니까 추가적으로 이억까지는 최저한을 두어서 십억까지는 공제를 해주겠다라는 취지입니다. 자, 여러분, 이제 마지막으로 예를 들어서 관할, 과세 관할을 어떻게 할 것이냐. 원칙은 상속인별로, 증여는 여러분들 수증자별로 신고를 하잖아요. 상속도 사실은 납세 의무자 기준으로 과세관청이 나오는 게 맞아. 그러다 보면 과세 행정에 굉장히 문제가 생길 거예요. 지금 돌아가신 분 기준으로 과세관청 하나인데 상속인별로 과세관청을 신고하는 게 맞으나 그러면 과세 행정이 오버가 된다. 그래서 과세관청은 피상속인 기준으로 가겠다라는 거야. 그 다음에 분할 기한은 신고 기간 후 구 개월까지는 허용을 하겠다라는 거야. 왜? 상속재산을 어떻게 분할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테마가 되잖아요. 위장 분할의 이슈도 있고. 그 다음 마지막 과제는 제가 늘 이야기했던 겁니다. 상속인별 개별 귀속이 되지 않는 것들은 유산취득세에서 어떻게 할 것이냐. 개별 귀속이 되지 않은 상속 추정은 누구 걸로 볼 것이냐. 누구, 이게 아직까지는 답을 내놓고 있지 못하고 있습니다. 보도자료에 의하면. 두 번째, 상속인 외의자에게 사전증여재산은 오 년 이내 합산이 되는데 이거 누구 거로 볼 것이냐 라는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이것은 상속재산에서 제외하겠다. 이렇게. 자, 여러분, 최근에 상속세 개편에 관련해서 굉장히 관심이 뜨겁습니다. 배우자 상속세 폐지 설명을 드렸고 유산취득세 도입에 대해서 오늘 이 시간 여러분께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